네, 오늘은 이월 삼일 연중 사 주간 목요일입니다. 마르코 복음 육 장 칠 절에서 십삼 절인데요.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를 부르시고 파견, 둘씩 파견하시기 위해서 권한을 주셨는데 그 권한이 뭐냐면 더러운 영들에 대한 권한을 주셨어요. 더러운 영들에 대한 권한은 뭐겠습니까? 구마지요. 더러운 영을 나가게 하라는 거죠. 그러면서 길을 떠날 때 지팡이 외 아무것도 또 들지 말고 빵도 여행 보따리도 전대도 돈도 가져가지 말고 신발은 신되 옷도 두 벌은 껴입지 말고 또 어느 집에 들어가거든 떠날 때까지 집에 머물러야 되고 받아들이면 있고 말로 듣지 않고 그러면 떠날 때 증거로 발밑에 먼지를 털어, 털어버려라. 그러면서 이것은 어떤 행동들이죠. 이것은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물질적인 것에 물질에 의, 의, 의지하지 말고 말 그대로 너희들도 더러운 영이 아니라 깨끗한 영에 이끌려 살아라. 영의 사람으로만 살아갈 때 이것이 가능하다는 것이죠. 우리는 육체와 영혼으로 된 존재죠. 물질과 정신으로 어, 한 존재를 이루고 있는 사람입니다. 아, 물질적으로만 살게 되면 우리는 정말 기계처럼 살아야 됩니다. 또, 어, 그 물질이 아니라 정말 그 심리적인 거, 마음, 생각 이런 걸로만 산다고 한다면 유령이에요. 그렇잖아요. 물질이 없는 생각과 마음은 유령이지 않겠습니까? 그럼 어떻게 살아라는 거냐? 잘 교류하며 살아라. 잘 교류. 육체적인 것, 물질적인 것과 심리적인 것, 생각과 마음을 잘 교류할 때 우리는 정말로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고 참으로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고 세상뿐만 아니라 바로 우리 가족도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다 행복을 줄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을 살기 위해서 우리는 분명히 영의 존재, 영에 이끌려 살아야 된다는 것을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이 깊은 내면을 보면 그래요. 영의 존재로 태어났기 때문에 영에 이끌려 살아가는 것. 따라서 물질적인 몸과 심리적인 생각과 이 마음 잘 교차하게 하는 것이 바로 영이에요.
영이야말로 바로 우리가 삶에 있어서 잘 안 보이는 거거든요. 몸은 늘 말씀드리지만 너무 잘 보이는 거죠. 음, 탐욕들, 어떤 여러 식욕들, 뭐 성욕들 너무 잘 보이는, 그러니까 욕망으로 살 거냐 아니면 본능으로 살 거냐를 우리가 정해야 되는데, 그것은 마음과 생각의 문제가 아닙니다. 마음과 생각은 늘 바뀌고 흔들리게 되어 있어요. 그럼 뭐냐? 바로 영에 이끌리는 건데, 영이라고 하는 것은 전혀 안 보이는 거예요. 보려고 노력을 해야만 보이는 것이고 기도해야만 보이는 것이 영이에요. 따라서 몸과 보이는 물질적인 몸과 심리적인 그러한 부분들이 잘, 사, 정신적인 부분들이 잘 교류하도록 하는 것이 바로 영입니다. 영이야말로 어떤 걸까요? 하느님의 사랑이고 하느님께서 말씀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삶입니다. 성령입니다. 삼위일체 하느님, 이것을 우리 그리스도교에서는 하느님, 예수님, 성령이라고 하고, 저는 정말 지금은 하느님도 어, 또 예수님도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눈에 보이지 않지만 느낄 수 있는 영에, 예, 영에 이끌리고 영에 순종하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런 점에서 제자들에게, 예, 열두 제자에게 부르셔서 더러운 영에 대한 권한을 주셨고, 그러니까 우리 안에 더러운 영을 나가게 하는 이유는 뭐냐면, 맑은 영, 성령이 와야만 내 보이는 몸과 안 보이는 심리와 사고를 잘 만나게 해주는 거거든요. 몸을 위해서는 너무나 많은 우리 건강 비법이 있잖아요. 음식도 있잖아요. 이 심리와 정신을 위해서 너무나 많은 또 양생법이라고 하나요? 수련법이 있잖아요. 호흡이라든가, 그리고 걷기 명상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근데 이 영에 의해서는, 영은요, 이 몸과 이 정신이 잘 만날 수 있도록 하는 이 영이야말로 맑은 영, 깨끗한 영인데, 이것을 이제 그리스도교에서는 어, 영, 성령, 음, 나쁜 생각의 반대, 더러운 생각의 반대, 정말 맑은 영. 오늘 주님께서 그러잖아요. 더러운 영에 대한 권한을 주시고 더러운 영을 몰아내도록 우리에게 주신 거거든요. 둘씩 짝지어서 더러운 영을 그 대한 권한을 주셨거든요. 그래서 더러운 영으로 살지 않고 맑은 영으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오늘 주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서로 사랑하고 둘씩 짝지어서 합의하는 것이고 협력하는 거예요. 어떤 결함을 드러내는 존재가 아니에요. 서로 결함을 채워주는 존재로서의 둘씩이라는 거죠. 결함을, 부족함을, 결핍을 예, 그 메꿔주는 존재가 바로 영에 이끌리는 사람입니다.
남녀도 그 서로 사귈 때는 서로 결함을 채워주잖아요. 근데 결혼하고 난 다음에 결함을 확 드러내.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갈등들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육, 육적인 거, 또 물질적인 것에 매이게 되어 있죠. 그래서 어, 이런 부분, 중간에 있는 것은 정말 영의 맑음을 위해서 살아가는 수행이고, 제자들은 떠나서 회개하라고 선포했고, 그리고 많은 마귀를 쫓아냈고, 많은 병자에게 기름을 부어 병을 고쳐준 겁니다. 마귀와 병자를 고칠 수 있는 거 영에 이끌릴 때 가능합니다. 저도 이런 경험을 좀 본당 신부하니까 경험을 좀 합니다. 아픈 분들 가서 정말 주님께서 받은 축복을 주시고 드리고 정말 그 기도해드리면 그런 경험을 가지고 있어요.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영의 사람으로 살아가도록 축복드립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 여러분들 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은 모두 영의 사람들입니다.